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주님 손잡고 일어납시다. 아멘. 나라가 참 시끄럽습니다. 그죠? 또 듣도 보도 못했던 아프리카 또 돼지열병 때문에 정말 하루하루가 긴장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치료할 기술도 없고 백신도 없다고 하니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은 정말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부터 우리 그라시움 전도가 시작됐는데요. 보니까 한 60명 정도가 함께 전도에 참여하셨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보니까 어떤 분은 2시간 반 걸려가지고 막 10시 반에 버스 타고 2시간 동안 전도하러 오셨어요. 또 어떤 권사님은 무릎이 아파서 잘 걷지도 못하시는데 맡겨진 사명 감당하신다고 저 멀리 정말 굴을 뛰어넘어서 오시는 그런 권사님도 보았습니다. 한 가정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3시 반까지 전도를 합시다 했는데 그 시간 꽉 채워서 들어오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을 내면 낼수록 또 사단 마귀도 더 교묘하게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더 힘있게 일어설 수 있기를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네. 40절 말씀을 딱 보니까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나왔다라는 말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말씀을 대하고 읽고 있는데요. 지금 이 말씀 속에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고 있죠. 그것은 그 나병 환자가 사람들 곁으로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주님 앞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레위기법에 의하면 이 나병 환자는 공동체에서 떨어져 살아야 했습니다. 혹여라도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오려고 하면 입술을 가리면서 나병이요 나병이요 외쳐서 사람들로 하여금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 사람이 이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이 주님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저 예배당 문을 열고 막 나병 환자가 이 안으로 막 쭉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어요?
언제든지 병균을 옮기고 전파할 수 있는 정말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 그 환자가 이 문을 열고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할까? 정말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나와 생각이 맞지 않고 바라보는 것이 다른 사람이 우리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그렇잖아요. 서초동을 바라보는 생각이 틀리고 또 광화문을 바라보는 생각이 틀린데 한쪽 생각만 잔뜩 가지고 있는 그 공동체 안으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그때 우리 마음이 어떠하겠는가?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가져온 하나님의 나라는 가까이 나아올 수 없는 나병 환자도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그들에게조차도 문이 활짝 열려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다른 말로 모두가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그 사람에게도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져온 이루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우리들의 마음은 어떠해야 될까요? 주님이 나병 환자를 정말 꺼리낌 없이 받아주셨듯이, 주님께 나오는 그를 정죄하지 않고 온전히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듯이 우리 또한 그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나와 생각이 다르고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정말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가 주님 앞으로 나온다라면은 그 사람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열심히 전도를 하는데 오늘도 그렇고 지난주도 그렇고 한 3주 전서부터 얼굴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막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방문하러 왔다라고 하시는 건데, 이제 그런 분들이 막 찾아올 터인데 그들 가운데서는 우리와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또 생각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당신은 나와 생각이 다르니까, 당신은 우리 공동체에 맞지 않으니까, 자라온 배경이 다르니까 그냥 거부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이 가져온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믿고 고백한다면 주님이 나병 환자를 온전히 받아주셨듯이 우리도 그들 모두를 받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정말 그런 죄인도 원수도 가난한 자도 부유한 자도 아무 꺼리낌 없이 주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주님을 닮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나도 모르게 벽을 쌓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다 허물어뜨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보지 못하지만 넘어서지 못하는 그런 문턱이 있다면, 턱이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그 턱을 다 까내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나라가, 그 공동체가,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온 나병 환자는 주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간구합니다. 왜 이 사람이 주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간구하고 있을까요? 내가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당장이라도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그런 죄인입니다. 그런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죠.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과 죄인의 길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쉽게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으면 교만해지는 것 같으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정말 죽은 죄인입니다. 죽을 죄인입니다. 너무나 쉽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그렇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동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결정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닌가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생각을 잘 하지 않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내 감정이 앞서기 때문에 그래요. 내 감정이 이것이 맞다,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옳은 거예요. 감정을 따라서 막 쫓아가죠. 때로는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는, 우리 생각 속에서는 내가 하는 이 결정이, 이 행동이 맞다라는 이미 어떤 판단이 돼 있는 거예요. 맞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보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는 것은 맞는 거예요. 저 사람은 틀리고 나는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는 죄인이다라고 이야기는 하면서도, 고백은 하면서도 내가 하는 행동이, 내가 하는 결정이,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닌가, 죄인의 길인가 아닌가를 우리는 분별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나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는 이 결론, 이 결론을 가지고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이야기하는 것, 솔직히 교만한 모습 아닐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판단하고 맞다 틀리다 이야기하는 모습 아닐까요? 그래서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때 가져야 되는 어떤 그 분별의 기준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면, 지금 내가 내리고 있는 이 결정이, 이 행동이 성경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경험이나 내 지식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기준에서 이것이 맞다 틀리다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감정은 이게 틀리다 할지라도 성경이 맞다라고 하면 내 감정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쫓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내 경험의 지식이 맞다라고 이야기해도 성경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아닌 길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 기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이 행동이 작게는 가정, 좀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 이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가 아닌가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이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가운데 맞는 행동인가 아닌가를 기준으로 놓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행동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보면, 교회 봉고차 주일이 지나면 쓰레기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막 꽂혀 있어요. 내가 쓰레기를 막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나서 코를 풀고 나서 이 차 여기다 이렇게 쓱 꽂고 나가는 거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편해요. 내 주머니에 이게 안 들어가니까 그냥 막 꽂고 내리면 되죠. 야, 그런데 이 행동이 나에게는 아주 편한 행동이에요. 그런데 이 봉고차를 함께 타고 다니는 우리 교회, 이 교인들 가운데는 어떤 행동이죠? 유익이 되지 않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나에게는 이것이 유익인데, 나에게는 너무나 편한 습관인데, 이 나의 습관이, 나의 유익이 공동체의 유익을 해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이 결정이, 이 나의 행동이 세상은 어떻게 판단하겠는가를 기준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 쉬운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가 여기다 막 큰 막 빌딩 같은 그런 건물을 졌습니다. 한 40층 되는 건물을 졌어요. 건물을 짓다 보니까 옆에 있는 막 빌라들이 막 흔들흔들해요. 근데 교회 안에 법조인들도 많이 있고 힘 있는 국회의원들도 있고 장관들도 있어서 그 사람들 힘 좀 써보라고 해갖고 다 무마시키고 싹 올렸어요. 어때요? 교회는 막 자랑스럽죠. 네, 세상 앞에 막 우리 교회가 이렇게 멋지고 크고 아름답게 싹 올렸습니다. 근데 세상은 어떻게 바라볼까요? 좋게 바라볼까요? 결코 좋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오는 거예요. 전도의 문을 막게 되는 거예요. 한참 교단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뭐 교회 세습의 문제, 또 이제 세습이라는 이름이 좀 껄끄러운지 이제 목회지 대물림이라는 이름으로 또 바꿨어요. 교회의 유익이 된다, 맞는 이야기죠. 교회를 위한 가장 최선의 선택이다, 맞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에 대해서 세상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그 선택에 대해서 세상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워지고 있는가?
그 기준이 없이 우리 교회에 유익이 되는 거, 우리에게 좋은 것만을 놓고 결정하고 판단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는 모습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나병 환자는 나를 위해서는, 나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는 주님께 나아오는 것이 맞는 일이지만 레위기법에 의하면 성경의 근거에 보면 그는 지금 엄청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낫고자 다른 사람들을 다 죄인으로 만드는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함께 있는 공동체 모두를 정말 이렇게 부정하게 만드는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엎드려 간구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알고, 그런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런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왜 죄인인지, 나는 내가 왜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인지 우리들도 성경에 비추어서 공동체의 유익에 정말 비추어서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의 행동들을, 우리의 말들을 정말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자에게, 그 고백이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엎드려 이 사람이 고백하죠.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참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이 상황에서 이런 고백이 나올까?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참 얌전한 그런 대답 같아요. 저 같으면 쥐야 고쳐주세요. 주님 저는 살아야 됩니다. 뭐 어떻게든지 좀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할 텐데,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 맞지 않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얼마나 이 병에서 낫고 싶었으면 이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이 주님 앞으로 나왔을까요? 나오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모든 율법을 뒤로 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그렇게 다가와서 하는 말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살려달라, 고쳐달라 몸부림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모습 같은데 말입니다. 지난 교회에 젊은 집사님 부부가 있었는데 이 남자 집사님이 피부과 의사였어요. 의사.
피부과 의사였는데 이 아이가, 딸아이가 태어났는데 아토피인 거예요. 아토피. 근데 아토피가 얼마나 심하냐면 밤에 그 손을 묶어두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막 밤에 긁으면 온몸, 새벽이 되면 온몸에 다 핏덩이가 되니까 이 손을 묶어두고 자는 거예요. 새벽마다 집사님 기도하는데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막 살려달라고, 우리 혜림이 좀 살려달라고 울부짖으면서 기도하는데 너무나 그 기도 소리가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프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정말 온몸에 딱지가 앉아있던 그 아토피 피부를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 아이가 조금 이제 자랐습니다. 자라가지고 이제 유치원에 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막 산상기도회를 가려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목사님 모시고 와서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아니 집사님, 지금은 지금 한 달에 한 번 있는 산상기도회가 있어갖고 다 지금 기도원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빨리 우리 딸이 이렇게 다쳤으니까 빨리 와달라는 거예요. 그럼 집사님 제가 가도 되게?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담임 목사님 모시고 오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지금 산에 안 돼, 안 돼. 무조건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모시고 그 5시에 집이 부천이었는데 부천 순천향병원에 갔습니다. 갔더니 이제 그 연필을 가지고 놀다가 뒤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살짝 쳤는데 앞으로 넘어진 거예요. 연필이 이제 눈을 찔렀어요. 이 눈알 아래를 폭 찔렀는데 한 이 정도 들어갔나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아래로 들어가 뇌까지 이게 간질을 일으킬 수 있는 그 부분을 이렇게 확 찍은 거예요. 아빠가 의사니까 이게 더 힘들더라고요. 어떤 후유증이나 어떤 상황이 일어날 걸 너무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 기도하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온 교회가 같이 기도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흉터 하나 남지 않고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 분명히 그 부분이 정말 치료돼도 간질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아주 높다라고 이야기 의사들을 판단을 했고 그 아버지도 그 아빠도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흉터 하나 남지 않고 깨끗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어쩌면 주님께 나왔던 이 나병 환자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에요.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수영 집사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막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목사님 막 기도하러 가야 되는데 집회 올라가야 되는데 못 갑니다, 못 갑니다, 빨리 붙여놔야 됩니다. 그러면서 와서 그렇게 간절히 매달렸거든요.
하지만 이 둘 사이에는 아주 똑같은 어떤 공통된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면 깨끗하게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만져주시면, 주님이 치료해 주시면, 의사들은 안 된다고 이야기했다 할지라도, 온몸에 피딱지가 더덕더덕 앉아있다 할지라도 온전하게 깨끗하게 치유해 주실 걸 믿는 믿음이 나병 환자 가운데서는, 그 집사님 가운데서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면 광야 같은 내 삶의 길이 열리고 정말 사막 같은 내 마음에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칠 것을 믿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입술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고백하는 그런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내 삶이 깨끗하게 변화해질 것을 믿으십시오. 주님이 원하시면 비록 지금 내 삶이 광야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사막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도와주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내 삶 가운데 길이 열리고 내 삶 가운데 정말 푸른 초장이 열릴 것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나라가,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나병 환자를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아멘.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것을 빼앗고 우리의 것을 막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양으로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우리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깨끗하고 온전해지는 것, 사단의 노예로 염려와 근심에 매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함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42절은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염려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유가 구원이 선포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자유하기를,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건강하게 일어서기를, 자유케 되기를 누구보다도 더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안 돼. 너는 웃으면 안 돼. 너는 행복하면 안 돼. 너의 가정은 힘있게 일어서면 안 돼. 사단이 우리에게 그렇게 속삭이고 우리를 주눅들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무릎 꿇게 할지라도 주님은 아니, 너는 자유할 수 있어. 너는 마음껏 기뻐할 수 있어. 너는 마음껏 감사할 수 있어. 찬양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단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침을 받은 이 사람에게 주님은 말씀하시죠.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법에 따르면은 문둥병이 온전히 고침받기 위해서는 그냥 내가 어디 가서 치료받고 깨끗이 고침받았다, 그게 아니에요. 제사장에게 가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딱 보고, 아, 이 사람이 이제 나병에서 정말 놓임 받았다, 깨끗해졌다, 이제 전염성이 다 없어졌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때 온전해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에 주님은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제사장에게 가지 않았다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곧바로 주님을 따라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몸은 건강해졌겠죠. 몸은 깨끗해졌겠죠. 그러나 공동체에서는 이 사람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힘든 일이겠죠. 왜? 이 사람이 정말 속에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옷 속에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겉으로만 깨끗하다고 이야기하고 속에는 더러운 게 있는 게 아니야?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히 공동체에서 정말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하나된 모습으로 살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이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온전한 회복입니다. 1%라도 부족한 것이 아니라, 0.001%라도 부족한 것이 아니라 100% 온전한 회복을 주님은 원하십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구원의 기쁨이 차고 넘쳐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서 온 대지를 흘러 적시듯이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이 구원의 기쁨이, 감격이, 찬송이 흘러 넘치기를 원하십니다. 겉으로는 흘러 넘치는데 속에서는 곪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기쁨과 감격이 흘러 넘쳐서 겉으로 넘쳐나는 것, 흘러가는 것. 우리 대양교회 가운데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흘러 넘쳐서 이 그라시움 가운데 차고 넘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복의 모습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나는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 이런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임을, 나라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나라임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됨을 어디에서 증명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나병 환자는 제사장에게 가서 회복을 인정받았는데 오늘 나는, 오늘 우리 교회는 누구에게 이 회복을 인정받아야 될까요? 세상은 교회의 거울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교회를 향해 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맞다, 우리가 맞다, 저들은 몰라서 그래, 저들은 무식해서 그래, 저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몰라서 그래가 아니라 저들이 교회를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우리는 귀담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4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45절 함께 읽습니다. 45절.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빛이십니다. 빛을 찾는 이들이 사방에서 그 빛을 보고 나오는 거예요. 성전 문지방에서 이 생수의 강물이 늘 흘러넘치니 목마른 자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 생수의 강물을 찾아서 골라 골라 1,000원에 3개 외치면 그거는 100% 짝퉁입니다.
명품은 하나에 1,000만 원이라고 이렇게 써놓고 그냥 전시관에 딱 붙여놔도, 올려놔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것이 명품이죠. 한적한 곳에 계셔도 사방에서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것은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진리를, 이 보화를 간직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이 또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대양교회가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를 붙잡고 이 진리가, 이 생명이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 넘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길을 찾는 이들이, 빛을 찾는 이들이, 진리를 찾는 이들이 어디 다른 곳에 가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대양교회를 바라보면서 주님은 된 교회로 찾아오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이 일에 우리가 정말 함께 동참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믿음의 사람들로 힘있게 일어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